지금부터 비즈파트너의 CID 알림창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ID 알림창은 전화가 걸려오면 모니터 화면에 발신자 정보를 표시해주는 알림창입니다. 알림창은 기본 팝업과 전광판 화면 모양이 지원됩니다. 툴바에서 통화관리를 클릭합니다. 먼저 트레이 영역으로 표시되는 기본 알림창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트레이는 윈도우 오른쪽 하단에 있는 작은 아이콘들이 모여있는 영역입니다. 전화가 오면 이곳에서 명함 크기만한 CID 알림창이 표시됩니다. 툴바에서 통화 오픈 API 설정을 클릭합니다. 발신자 표시 알림창 설정에서 기본 팝업을 선택합니다. 미리 보기 단추를 클릭하여 알림창을 미리 표시해 봅니다. 알림창이 작기 때문에 다른 작업 시 전화가 와도 크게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전화를 걸어보겠습니다. 전화벨이 울리기 전에 기본 알림창이 표시되었습니다. 통화를 시작하면서 통화 메모 단추를 클릭합니다. 통화 내용을 기록합니다. 다음으로 전광판 화면 알림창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전광판 화면 알림창은 모니터 전체 화면에 발신자 정보를 표시해 줍니다. 툴바에서 통화 오픈 API 설정을 클릭합니다. 발신번호 표시 알림창 설정에서 전광판 화면을 선택합니다. 미리 보기 단추를 클릭하여 알림창을 미리 표시해 봅니다. 발신번호 정보가 크게 표시되기 때문에 컴퓨터와 떨어져서 작업을 할 경우 편리합니다. 전광판 화면은 표시되는 배경색과 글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광판 설정 단추를 클릭합니다. 각각의 표시 항목에 배경색이나 글꼴을 설정합니다. 추가적으로 통화관리 미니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통화관리 미니창은 메인 툴바의 통화관리 기능보다 간략한 통화 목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단 툴바에서 통화관리 보조 툴바를 선택하고 통화관리 미니창을 선택합니다.
발신자 정보를 크게 볼 수 있는 화면과 검색, 통화 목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통화 목록 필드는 통화관리와 동일합니다. 기간 범위로 통화 이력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기간을 설정한 후 찾기 단추를 클릭합니다. 통화 목록에 통화 이력이 표시되었습니다. 화면 하단의 단추를 이용하여 발신자 정보 상세 조회와 상담 이력, AS 이력 사항을 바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통화 메모를 클릭하면 메모 조회 및 저장도 가능합니다. 파일 메뉴를 선택하면 기본 설정과 목록 인쇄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비즈파트너의 CID 알림창 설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